지금 미국에서는 조용하지만 거대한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트럼프 대통령은 제네시스 미션 출범을 지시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육성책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돈의 역사를 다시 쓰려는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Back American liberty and leadership and make the United States the crypto capital of the world, and that's what we've done. The Genius Act creates a clear and simple regulatory framework to establish and unleash the immense promise of dollar-backed stable coins.
왜 트럼프 일가는 비트코인을 사고 텍사스에 채굴장을 지을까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도 있겠지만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근본위제 페트로달러 시대가 저물고 일렉트로달러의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걸요.
Energy is the real, is the true currency. This is why I said Bitcoin is based on energy. You can't legislate energy. Probably we won't have money, power generation as the de facto currency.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 시공간을 초월해 언제나 돈으로서 절대적인 지위를 누려온 것은 바로 금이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나 문화적 선호가 아닙니다. 철은 시간이 지나면 녹이 슬고 곡물은 썩어버리지만 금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화학적 불변성, 그리고 누구나 갖고 싶어하지만 지구상의 매장량이 한정되어 있다는 물리적 희소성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예쁘잖아요. 이런 특성 덕분에 금은 수천 년 동안 문명의 흥망성쇠와 상관없이 가치를 저장하는 가장 보편적인 수단으로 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류의 뇌리에는 종이나 숫자가 아닌 금이야말로 변하지 않는 가치라는 인식이 유전자처럼 깊이 각인된 것입니다. 특히 이 차 세계대전 직후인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은 전세계 금 보유량의 약 칠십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압도적인 금 보유량을 바탕으로 미국은 브레튼 우즈 체제를 출범시킵니다. 삼십오 달러를 가져오면 무조건 금 일 온스로 바꿔준다는 약속, 너무 유명하죠? 이렇게 달러는 기축통화의 지위를 얻습니다. 물론 미국이 주장하는 금 보유량의 전체 실물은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습니다. 뭐 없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음모론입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일 년 베트남 전쟁 비용 등으로 재정이 악화된 미국이 금태환 중단을 선언하며 이 시스템은 붕괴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닉슨 쇼크죠. 이때부터 금이라는 물리적 제약이 사라지자 고삐 풀린 달러는 우수수 찍혀나왔고 시중에 돈이 넘쳐나며 전례 없는 인플레이션이 폭발했습니다. 달러의 가치를 보증해주던 금도 사라지고 희소성마저 잃어버리자 달러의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이때 미국은 짱구를 굴리다 금을 대체한 새로운 담보물을 찾아냅니다. 바로 현대문명의 혈액과도 같은 석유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은 세계 최대 산유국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전략적 협정을 맺습니다. 미국은 사우디에 첨단 무기를 판매하고 군사적 안보를 제공합니다. 그 대가로 사우디는 원유 결제를 미국 달러로만 하도록 시스템을 고정시킵니다. 이것이 페트로달러 시스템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든 에너지를 얻으려면 반드시 달러가 필요하게 만드는 구조. 이 시스템 덕분에 미국은 금 없이도 지난 오십 년간 기축통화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지난 오십 년간 유지되어 온 이 페트로달러 시스템에 근본적인 변화가 생겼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원유 결제에 달러 외에 다른 화폐도 쓸게 이래버립니다. 사실상 미국과의 독점적인 결제 체제가 종료되고 있다는 신호가 나온 거죠. 최근 중국은 달러 없이도 살 수 있다 이러며 무섭게 금을 사들이고 사우디와 손잡고 위안화 결제를 늘리며 스멀스멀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똥줄이 타는 부분입니다. 석유 거래를 위해 전 세계가 의무적으로 달러를 보유해야 했던 강제적인 수요가 사라지는 셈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기축통화 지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석유를 대신해 전 세계가 달러를 쓸 수밖에 없는 새로운 대안을 시급히 찾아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기존 금융 시스템만으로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초격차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전기에너지와 에이아이 그리고 비트코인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또 한 번의 거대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석유의 시대에서 전기의 시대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 로봇 산업은 석유를 직접 소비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막대한 양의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실제로 구글 검색 일 회에 비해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는 약 십 배에서 삼십 배 이상의 전력을 소모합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향후 몇 년 안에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전력 소비량이 일본 전체 전력 소비량과 맞먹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디지털화된 현대사회에서 전기가 끊긴다는 건 문명의 셧다운을 의미합니다. 통신, 금융, 수도, 국방까지 모든 인프라가 마비됩니다. 지금 당장 전기가 사라진다 생각해보세요. 벌써 무섭죠. 즉 미래의 패권은 이제 누가 더 안정적으로 막대한 전력을 생산하고 공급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화폐의 기반이 석유에서 전기로 이동하는 일렉트로 달러 시대가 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석유의 시대에서 전기의 시대로 넘어가는 과정에는 치명적인 물리학적 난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기는 저장이 매우 어렵다는 것입니다. 석유는 드럼통에 담아두면 십 년이고 백 년이고 그냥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 꺼냈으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전기는 다릅니다. 발전소에서 생산되는 그 순간 어딘가에서 소비되지 않으면 공중으로 사라져버립니다. 아니, 배터리에 담아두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스마트폰이나 전기차 때문에 착각하기 쉽지만 국가 단위의 거대한 전력을 저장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전기를 저장하는 이에스에스는 일단 설치 비용이 비쌉니다. 게다가 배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성능이 떨어지는 소모품입니다. 전기를 저장하려고 배터리를 짓는 비용이 전기를 생산하는 비용보다 더 비싼 배보다 배가 더 큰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또한 전력망이 붕괴되는 블랙아웃을 막으려면 발전소는 항상 우리가 쓰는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전기를 생산해둬야 합니다. 예비 전력이 없으면 전력망 전체가 셧다운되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발전으로 예를 들면 해가 쨍쨍한 낮에는 전기가 너무 많이 생산되고 정작 전기를 많이 쓰는 밤에는 발전이 안 됩니다. 이런 생산의 불균형 때문에 필연적으로 막대한 양의 전기가 잉여 전력으로 분류되어 버려지고 있습니다. 저장이 불가능해 공중으로 흩어지던 이 막대한 잉여 전력, 바로 이 지점에서 비트코인 작업증명 시스템이 경제적 해결책으로 등장합니다.
비트코인 채굴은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죠. 버려질 위기에 처한 잉여 전력을 가치로 전환하기에 현재로선 가장 좋은 방법이라 보는 겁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엑슨모빌 같은 미국의 거대 에너지 기업들은 텍사스 유전에서 공중에 태워버리던 가스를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엔 환경 오염물질로 버려지던 가스가 채굴기와 만나는 순간 곧바로 수익을 창출하는 금융자산으로 바뀌는 겁니다. 최근 부탄이 남는 전기를 활용하여 비트코인 채굴을 해 공무원 월급이 두 배 올랐다는 얘기는 유명하죠. 비트코인의 가치 창출 방식은 기존 화폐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현대 화폐는 중앙은행의 결정과 버튼 클릭 한 번으로 비용 없이 무한정 찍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채굴자들의 특수장비가 막대한 전기를 소모하며 복잡한 암호학적 연산을 수행해야만 생성됩니다. 이것은 가상공간의 놀이가 아닌 물리적인 노동입니다. 비트코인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기라는 값비싼 물리적 비용을 지불해야만 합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 공짜로 얻을 수 없다는 것, 이 증명된 비용이 이 비트코인의 위조 불가능한 가치를 부여하는 겁니다. 여기에 비트코인만의 독특한 구조인 반감기가 더해집니다. 비트코인은 약 사 년마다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이는 곧 똑같은 비트코인 한 개를 얻기 위해 투입해야 하는 전기의 양과 비용이 사 년마다 급증한다는 뜻입니다. 생산 원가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구조. 결국 시간이 갈수록 비트코인은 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게 되고 이는 가격이 쉽게 떨어질 수 없는 강력한 하방 경직성을 만들어냅니다. 미국 정부가, 특히 트럼프 진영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이 에너지 연동성 때문입니다. 페트로달러 체계가 흔들리는 지금 미국은 자신들의 풍부한 에너지 자원을 곧바로 금융자산으로 바꿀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합니다. 생산 즉시 사라지는 전기를 비트코인 채굴에 투입하면 그 에너지는 사라지지 않고 전 세계 어디서나 통용되는 자본으로 치환됩니다. 에너지가 곧 권력이 되는 세상에서 에너지로 가치를 증명하는 화폐, 이것이 미국이 비트코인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비트코인이 가치를 가질 수밖에 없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왜 트럼프 행정부는 제네시스 미션을 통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전력 인프라를 폭발적으로 늘리겠다고 선언했을까요? 에너지를 지배하는 자가 에이아이를 지배하고 비트코인과 crypto 시장의 권력을 쥐기 때문이죠. 이 거대한 퍼즐이 맞춰지는 현장, 바로 텍사스입니다. 현재 텍사스에서는 전례 없는 에너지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첫째, 규제를 풀어 석유, 가스, 태양광 등 에너지를 말 그대로 펑펑 생산합니다. 보통 이렇게 하면 전기가 남아돌아 가격이 폭락하거나 발전소를 꺼야 합니다. 하지만 둘째, 이 남은 전기를 비트코인 채굴 기업들이 전부 사들입니다. 정부의 보조금 한 푼 없이도 발전소는 채굴자들에게 전기를 팔아 수익을 챙깁니다. 채굴장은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든든한 고객이 되어주는 겁니다. 셋째, 이렇게 전력망의 기초 체력이 튼튼해지면 그 위에 제네시스 미션의 핵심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얹습니다. 평소에는 채굴기가 남는 전기를 쓰다가 폭염이나 한파로 전기가 부족해지거나 에이아이가 급하게 전력을 필요로 하면 채굴기는 즉시 가동을 멈추고 그 전기를 전력망으로 돌려보냅니다. 비트코인 채굴장이 거대한 전력댐이자 완충 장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결국 미국은 이 시스템을 통해 에이아이 패권과 비트코인 패권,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돌리는 에너지 패권까지 세 가지 권력을 동시에 쥐려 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 텍사스일까요? 이곳은 미국에서 유일하게 연방정부의 간섭을 받지 않는 독립 전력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제 없이 원자력을 짓든 가스를 태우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규제 free zone. 이곳에서 트럼프는 에너지 독립을 외치고 그레그 애벗 텍사스 주지사는 비트코인 성지를 선언하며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본사를 옮겼고 스페이스X 핵심 거점도 이곳에 있죠. 텍사스 동맹으로 유명합니다. 최근 트럼프 일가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직접 뛰어든 것을 두고 단순한 투자나 투기로 보는 시각도 있죠. 그들은 비트코인을 디지털 코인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미래의 디지털 유전을 선점하려는 것입니다. 과거 록펠러 가문이 석유를 통해 부와 권력을 거머쥐었듯 에너지와 화폐가 하나로 합쳐지는 일렉트로 달러의 시대에 비트코인 채굴 인프라를 장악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미래 권력이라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시나리오를 알고 있었던 사람, 일론 머스크는 이미 오래전부터 돈의 종말과 에너지의 시대를 예고해왔습니다.
What do you think money will be in the future, Elon?
I think long-term, money disappears as a concept, honestly. It's kind of strange, but in a future where anyone can have anything, I think you no longer need money as a database for labor allocation. If A I and robotics are big enough to satisfy all human needs, then money is no longer, its relevance declines dramatically. It's, I'm not sure we will have it. You know, the best sort of imagining of this future that I've read is from Iain Banks, the Culture books. So I recommend people read the Culture books. In, in this sort of far future of the Culture books, there's, they don't have money either. So there are still some fundamental currencies, if you will, that are physics-based. So energy is the real, is the true currency. This is why I said Bitcoin is based on energy. You can't legislate energy. You can't just, you know, pass a law and suddenly have a lot of energy. It's very difficult to generate energy, especially to harness energy in a useful way to do useful work. So I think that we probably we won't have money, probably will just have energy, you know, power generation as the de facto currency.
저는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미래에는 에너지가 가치의 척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이 당장 우리가 쓰는 만원짜리 지폐를 대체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의 진정한 역할은 디지털 금, 즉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금으로 빵을 사 먹지는 않지만 금이 있기에 화폐 시스템이 신뢰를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비트코인은 디지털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변하지 않는 담보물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트럼프랑 일론이 맨날 싸우니까 둘이 사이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저는 사실 더블유더블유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말고 자, 다시 미국이 에너지를 투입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지켜준다는 것, 곧 블록체인 시장 전체의 안전을 보장하겠다는 뜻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라는 확실한 디지털 자산이 인정받는 순간 그 위에서는 smart contract, DeFi, 엔에프티, 그리고 에이아이와 결합한 수많은 알트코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지니어스 법안 다들 아시죠? 사실 수많은 고위직 연관자들이 대놓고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I do believe we're just at the beginning of the tokenization of all assets, from real estate uh, to equities to bonds, across the board.
제네시스 미션은 비트코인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이것은 인터넷이 처음 깔리던 시기처럼 새로운 디지털 경제 고속도로를 닦는 인프라 혁명입니다. 도로가 깔리면 자동차도 다니고 물류도 흐르고 상권이 생겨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그 거대한 신대륙이 열리는 아직 초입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금과 그 위에서 펼쳐질 무한한 블록체인 시장의 기회를 잡으실 건가요? 에너지, 비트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이 세 가지 키워드가 합쳐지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최근 미국 월가는 물론이고 국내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뜨겁게 주목받는 기업이 하나 있죠. 바로 아이렌입니다. 비트코인 채굴과 에이아이를 같이 하는 기업은 많습니다. 왜 수많은 기업 중에서 유독 이 기업이 차별화된 하이브리드로 평가받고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그 구체적인 경쟁력과 차트 흐름까지 상세히 뜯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함께 성장할 전체 crypto 시장의 흐름, 제가 계속해서 도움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제가 유망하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은 하나씩 이런 식으로 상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양앤프리였습니다.